할렐루야, 사랑하는 거양 가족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 커피 한 잔 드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하는 것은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빌립보서 삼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빌립보서 삼 장 십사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저와 여러분이 주님이 보여주신 그 푯대를 향하여 달려가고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워렌 버핏이라고 아시죠? 이 워렌 버핏이라는 분이 어, 지금 우리나라 나이로는 구십일 세가 되셨네요. 세계적인 기업인이고 투자가인 이 워렌 버핏은 여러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이 워렌 버핏의 이야기 중에 여러 가지 이야기가 많은데 그 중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날 워렌 버핏의 전용기를 어, 운행하는 마이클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 워렌 버핏에게 물어봤어요. 선생님, 어떻게 하면 저도 선생님처럼 성공할 수 있습니까? 라고 질문을 했다죠. 그때 워렌 버핏이 그에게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당신이 이루고 싶은 것, 이 세상에 살면서 이루고 싶은 것 서른 가지를 적어보세요 라고 이야기를 했답니다. 그런데 그 서른 가지를 적는 것이 그 사람이 참 힘들었다죠. 그래서 억지로 억지로 그 서른 가지, 꼭 내가 살면서 이루기를 원하는 그 목표 서른 가지를 적었습니다. 그런데 서른 가지를 다 적어서 워렌 버핏에게 가져오니까 이 사람이 하는 말이 그 중에서 다섯 가지로 줄여서 다시 적어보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유, 이 서른 가지도 꼭 해야 되는 것들인데 어떻게 다섯 가지로 줄입니까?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도 꼭 다섯 가지로 줄여야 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정말 머리를 싸매면서 다섯 가지로 줄였습니다. 그래서 그 다섯 가지로 추리고 추리고 추려서 가져왔을 때 워렌 버핏이 하는 말이, 이제 이 다섯 가지 이외에 다른 것들은 절대 하면 안 됩니다. 그렇게 이야기했답니다.
그러니까 당신이 하고 싶어하는 것 서른 가지가 있지만 그 서른 가지 중에서 이 다섯 가지를 제외한 나머지 스물다섯 가지는 이제 생각조차 하지 말아라. 오직 당신이 마지막으로 적은 이 다섯 가지를 목표로 살아라. 그러면 성공할 수 있다라는 것이 워렌 버핏이 그의 전용기를 운행하는 그런 운행사에게 알려줬던 그런 이야기예요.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죠. 내가 이루기를 원하는 수많은 것들 중에 가장 이루기를 원하는 그것이 무엇일까? 내 삶에 있어서 가장 소중한 것은 무엇인가? 우리는 믿는 성도로서 내 삶의 제일 우선순위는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가장 소중한 분이시고 내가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길, 그 푯대를 잡으러 달려가는 것, 사도 바울과 같은 그 고백을 하는 것이야말로 내 인생에 있어서, 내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죠. 하나님과 관련된 것으로 여러분의 삶의 목표를 한번 추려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 또 내 삶의 가장 중요한 것, 그리고 놓치지 말아야 할 것들, 그것들 이외에, 그것도 다섯 가지 이내로 추려서 그것 이외에 다른 것들은 부차적인 것이라 생각하고 먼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것을 향하여 목표를 두고 푯대를 향하여 달려갈 때 부르심의 상을 우리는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저 부르심의 상을 받기 위해서 열심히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사도 바울이 이 고백을 한 것처럼 우리도 이런 고백을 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빌립보서는 옥중서신이잖아요. 감옥에서 바울이 적은 그런 빌립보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그런데 감옥에 갇혀있는 이 바울, 그 바울에게도 푯대를 향하여 달려가려고 하는 그런 한 방향의 지향점이 있었고 또 목표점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저기 이리저리 기웃거리지 않고 한 방향을 향하여, 푯대를 향하여, 그 푯대는 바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나는 달려가노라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앞에 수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해야 할 일들이 산적해 있죠. 그래서 산만합니다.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그래서 그 일들을 다 이루지 못하게 되면 낙오자, 낙오가 된 것 같은, 낙오자가 된 것 같은 그런 불안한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런 모든 것들이 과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인가? 과연 푯대를 향해 달려가는 그 지향점에 향하는 것인가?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사명과 관련이 있는 것인가? 영원한 것인가? 또 저 천국에 하나님 앞에 갔을 때에 하나님께 칭찬받을 만한 그런 가치 있는 것들인가? 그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되겠죠. 그래서 그것이 아니라면 과감하게 우리는 내려놓을 줄 알아야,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오직 푯대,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새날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도 푯대를 향하여 달려가신 여러분 되시되 이것저것 내 생각, 내 고집, 내 욕심, 내 마음에 있는 여러 가지 그런 부차한 것들에 매여서 달려가는 것이 아니라 그런 모든 것들은 다 내려놓고 오직 부르심의 상을 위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것을 위해서 달려가는, 그것을 붙잡기 위하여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상을 주시고자 푯대를 향하여 달려가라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이리저리 산만한 가운데 시선을 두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푯대를 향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푯대를 향하여 달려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부르심의 상을 우리가 다 받을 수 있는 줄로 믿사오니 오늘 오직 하나님께로 초점을 맞추고 예수님께로 초점을 맞추고 오직 십자가에 우리의 눈을 맞추어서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저것 아무것도 이룬 것도 없고 해놓은 것도 없고 달성하지도 못하였다 하여서 좌절하지 말고 그런 모든 것들이 다 부차적인 것들은 아닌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들이 아니라 내가 하기를 원하는 내 욕심에서 나온 것은 아닌지 돌아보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방향대로만 달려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푯대를 향하여 달려가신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